사백오십구 번 볼게. 자, 로그 방식이 있죠. 이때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이러한 관계식이 성립할 때 P를 구하는 문제네요. 자, 일단 이 로그 방정식 살펴보면 치환형이죠. 자, 그래서 로그 x를 t로 치환해 주겠습니다. 치환해주면은 p t 제곱 마이너스 이피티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죠. 맞죠? 그런 다음에 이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한 어떤 관계식이 나오는데요. 이 알파 베타는 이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아니라 이 로그 방정식의 근이잖아요. 맞죠? 자, 그러면 이 t에 대한 이 이 차 방정식에 대한 근의 형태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 두근 알파 베타를 여기에 대입한 꼴인 로그 알파와 로그 베타 이렇게 생각했네요. 맞죠? 이 두 놈이 바로 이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되는 거지. 맞죠? 자, 그러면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자, 두 근의 합을 구할 수 있죠. 두 근의 합은 뭐죠? 어, 여기 이 차 계수분의 일 차 계수에다가 부호 마이너스 붙인 거, 그러니까 p분의 이피가 되죠. 그래서 이가 되고, 맞지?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로그 알파 곱하기 로그 베타는 p분의 어, 일이 되겠네. 맞죠? p분의 일, 이 차 계수분의 상수항이니까 이렇게 되지. 됐죠? 자, 근데 문제 주어진 조건 여기 하나 있잖아요. 맞지? 여기 써보면 로그 알파 마이너스 로그 베타는 사 이렇게 되어 있잖아. 자, 그러면은 우리 이거 이렇게 이용할 수 있겠네. 얘랑 얘랑 연립해서 로그 알파와 로그 베타 바로 구할 수 있겠네. 맞죠? 자, 그래서 얘를 바로 일로 가져와서 한번 써볼게. 자, 얘가 는 이잖아. 이거 그대로 여기 가져와서 어, 여기다가 연립하는 거지, 연립. 바로 연립. 연립해주면 어떻게 되죠? 자, 더해주면 되겠네요. 더해주면은 로그 베타가 지금 소거되니까 그럼 이 곱하기 로그 알파는 육이 돼서 로그 알파는 삼이 되네요. 그럼 로그 베타 바로 구할 수 있지? 대입해서 로그 베타는 어, 일이 아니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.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이거 다 구했네. 이거 다 구했으니까 여기 구하면 p 구해진 거네요. 맞죠? 그래서 따라서 p분의 일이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삼이 되므로 p는 뭐다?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